고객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팀장입니다. 11월 20일 일요 부산경마 승부경주 해설 방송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 일요 부산경마는 정말로 좋은 내용을 갖고 임할 수 있고 또 자신감을 갖고 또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하루입니다. 최대한 압축을 해서 또 좋은 배당으로 좋은 내용으로 붙어볼 수 있는 그런 경주라는 점을 분명히 밝혀드리며 자신 있게 시원하게 깔끔하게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승리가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경주를 1200m로 펼쳐지는 부산 1경주. 자, 분석에 앞서서 일요 승부처부터 말씀을 좀 간략하게 드릴게요. 부산 3경주를 특급 승부처로, 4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6경주를 부산 끝장 승부처로 강하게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히 준비된 경주라는 점, 이 점을 말씀드리며, 자, 경주를 1200m로 펼쳐지는 부산 1경주. 일단 이번 경주는 신의 기대주인 4번 투데이가 눈에 띕니다. 김혜선 안장이기 때문에 더더욱 사력을 다할 가능성이 높고요. 경주 전개상 1번 서미트데이라는 발빠른 마필이 레이스를 주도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4번 투데이는 그 뒤를 곱게 따라가면서 특유의 주폭과 탄력 살려 선두 제압을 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나 4번 투데이 같은 경우는 근성이 아주 굉장히 강한 신의 기대주고 또 19조 김영관 마방의 새로운 비밀병기입니다. 포인마답게 능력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새벽 훈련 시 뒷직선까지 아주 강하게 실전 병합 훈련하면서 이번 경주를 임하고 있죠. 승급전을 맞이해서 더더욱 철저히 준비하고 걸음발 자체가 워낙에 완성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무리한 경주 전개만 아니라면 충분히 경쟁력을 논할 수 있다는 점. 특히나 안쪽에 1번 서미트데이라는 발빠른 마필이 빠르게 레이스를 이끌 경우 더더욱 4번 투데이는 최적 전개 속에 외선 최적 자리를 자리 잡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주 경쟁력이 높다는 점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상대 마필 중에선 1번 서미트 데이가 빠른 발을 앞세워 레이스를 주도할 것이고, 또 이번 경주는 체력적으로 굉장히 앞서 있는 모양새예요. 거기에 서승훈 기수의 특급 기승술 1번 게이트, 최근 부산 경마장 주로 상태가 상당히 가벼워진 느낌이죠. 안쪽에서 그리고 또 스피드형 마필들이 굉장히 선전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경주 1번 서미트데이 선행 굳히기가 가능하고, 또 잠재력 갖고 따진다면 1번 서미트데이도 결코 4번 투데이에게 밀리지 않는 모양새. 등짝에서 일단 50점 따고 들어가고 스피드에서 30점 플러스 알파 점수를 주신다면 이번 경주 분명히 1번 서미트데이는 4번 투데이와 함께 동반 입상에 성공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다는 점, 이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자, 만에 하나 4번 투데이가 1번 서미트데이를 빠르게 넘어설 경우 그 경우를 한번 대비하셔야 되는데, 자, 2번 한남루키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굉장히 편성도 좋았고 걸음도 좋았고 자리도 좋았는데 조금 적극성이 부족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송경현 기수가 좀 더 적극적으로 선두를 노릴 가능성이 높고요. 내선을 곱게 따라갈 수 있는 기본적인 순발력과 탄력을 받쳐주고 있다는 점, 여전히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 1200m 자기 기록과 자기 걸음을 언제든지 4등급, 3등급까지는 승급을 기대할 수 있는 마필이고 계속적으로 걸음을 늘려나갈 수 있는 발전 여지가 남아있는 마필이 바로 이번 한남루키. 무엇보다 송경현 기수의 멋진 채찍발이 동원될 경우 분명 인기 마필들의 혀를 찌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이번 한남루키이기 때문에 이 마필은 분명 반지력 정도는 생각해볼 가치가 있다는 판단이고요. 또 다른 마필 중에서 9번 빅뱅비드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외선으로 밀려있고 상대적으로 좀 약한 감은 있지만 훈련 시 확연한 변화를 보여줬고 또 관리 상태가 상당히 올라왔어요. 리미티드 스피드의 자마답게 지구력이 좋은 마필이고요. 외선에서 한 템포 빠른 추격 타이밍, 정도현 기수가 감량 이점을 최대한 이용해서 레이스를 풀어간다면 막판 한 발 경쟁력 있는 마필 9번 빅뱅 비드, 이번 경주 훈련 시 그 걸음 또 최상의 컨디션 그 걸음만 실전에서 나와준다면 충분히 이변을 일으킬 수 있고 파란을 일으킬 수 있는 마필이 바로 9번 빅뱅 비드고 배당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 마필은 굳이 쌍이나 복이 아니더라도 삼복승 정도로 엮어서 공략할 수 있는 충분한 복병 마필이거든요. 정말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문제는 등짝인데요. 정도현 기수가 승부 걸리면 또 빠르게 올라오니까요. 또 9번 빅뱅 비드는 좀 서두르는 그런 기수가 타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구력 승부 펼칠 9번 빅뱅 비드 노련한 마필입니다. 풍부한 걸음걸음과 함께 또 1200m 1분 14초 6이라는 좋은 기록을, 자기 기록을 갖고 있거든요. 그 걸음만, 그 기록만 이번에 보여준다면 충분히 입상권 전략이라는 점에서 9번 빅뱅비드 최근 보여준 성적만 갖고 판단하지 마시고 관록과 지구력 그리고 훈련 상태를 좀 꼼꼼히 체크하셔서 9번 빅뱅비드의 선전 이변 가능성까지 체크해 주시는 전략으로 부산 1경주 4번 투데이 놓고 배당을 떠나 1번 서미트데이 4일 원틀 공략, 그리고 4번 투데이 놓고 2번 한남루키, 9번 빅뱅 비드 4 놓고 2구 반주력 전략으로 부산 1경주입니다. 4번 투데이 연승 도전 위에 철저히 철저히 준비된 만큼 경주의 축으로 강력한 축으로 총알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경주로 1300m로 펼쳐지는 부산 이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일단 5번 최강 드라이버라는 마필을 눈여겨보십시오. 직전 경주 경남 신분배 대상 경주 내노라는 2세 강자들이 총출동하였고 그러다 보니까 파괴력 부족에 아쉬움을 줬다면 이번에는 직전과 달리 한 수 아래의 상대를 만났죠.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지구력형 마필이고요. 암말 기대주입니다. 최고의 기수인 서승훈 카드를 꺼내들었기 때문에 더더욱 믿을 수 있고 새벽 훈련 시 근성과 뚝심 보강하며 실전 조교로 무장한 마필, 최근 1조 백광열 마방 분위기 좋죠. 또 이번 경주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고요. 또 앞뒤가 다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결대로 곱게 풀어간다면 5번 최강 드라이버 이번 경주 우승에 한 발 다가선 느낌. 무엇보다 1300m 1분 22초 대는 충분히 끊어 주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최소한 1초 이상 당길 수 있는 힘과 스피드를 보여줬다는 점에서 적극성을 갖고 임하고 있는 5번 최강 드라이버, 무리한 경주 전개만 아니라면 이번 경주 충분히 경쟁력을 논할 수 있고 또 낙승까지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서 부산 이경주는 5번 최강 드라이버 중심으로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상대 마필 중에서 두 마리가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1번 배다리 고수와 4번 라파 축제라는 마필인데, 1번 배다리 고수 같은 경우 직전 경주 막판 한타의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 슈퍼 루키 이호식 기수로 안장을 변경했고 1번 게이트에 2점을 안고 있죠. 또 이번 경주 훈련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최근에는 스피드 능력까지 성장된 모습이고 게이트 2점을 하고 초반부터 빠르게 내선을 파고들 가능성이 높고요. 전형적인 지구력형 마필이고 또 1300m 풍부한 거리 경험까지 갖고 있다는 점에서 일전을 불사할 승부의지 강한 1번 배다리 고수는 이번 주 배당을 떠나서 관심권으로 안고 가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고, 4번 라파축제 직전 경주 5등급 첫 도전이었죠. 나름 상태도 좋았고 걸음도 좋았는데 조금 막판 적극성이 좀 부족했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점을 이번에는 분명히 알고 좀 더 적극적으로 선두권 공략을 노릴 것이고, 외선에서 곱게 탈 이성재 기수, 이 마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그런 기수고, 또 4조 임금만 마방 이번 경주 4번 라파축제와 6번 드림에이스 협공작전 이후에 두 마리를 출전시켰는데 6번 드림에이스보다는 4번 라파축제 거는 기대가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 라파축제 훈련 상태 우수하다는 점에서 반드시 높은 점수 주시고 요거 주력으로 한번 공략해 주시길 바라고요. 만에 하나 이변이 발생한다면 7번 더월드가 상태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제 워낙에 실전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면은 있는데 최시혜 기수가 외선에서 빠르게 선두권 공략을 노릴 경우 의외로 1300은 경쟁력을 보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7번 더 월드이기 때문에 이 마필은 배당 마필로 뭐 원틀이나 뭐 원짱이나 주력 이런 건 아니더라도 고배당 전략 정도는 세울 수 있기 때문에 7번 더 월드 배팅권으로 한번 가볍게 안고 가시는 전략 추천을 드리겠고요. 12번 막강질주 자, 직전 경주 최대한 참고 한 발 썼는데 마차가 얇다 보니까 조금 한 발 밀렸던 경험. 자, 이번에도 레이스 자체가 좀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그래도 12번 막강질주는 최대한 참고 한 발 쓸 마필이고 또 사무라이 권법 사토시 기수기 때문에 어쩌니 저쩌니 해도 믿고 때릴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쉽게 제낄 수 있는 마필 아니에요. 특히나 이 마필은 체구가 작습니다. 420kg대 아주 작은 체구이기 때문에 또 앞말이다 보니까 외곽으로 밀려있다 보니까 믿음을 갖고 때릴 수는 없지만 사토시 기수가 이번에는 이 마필의 능력을 분명히 알고 타고 있거든요. 전개도 분명히 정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12번 막강질주는 많이는 하지 마시고 한 반주력 정도로만 평가해 주시는 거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며 부산 이경주 정리해드립니다. 5번 최강 드라이버 이번 경주 분명 노려볼 가치가 있는 막강 잠재력의 우승 후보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도전 마필 1번 배다리 고수와 4번 라파 축제가 굉장히 내용이 좋아요. 그래서 배당을 떠나 오놓고 1, 4 두 방으로 그리고 5번 최강 드라이버 놓고 7번 더월드 내지는 12번 막강질주 오놓고 72종 한 마권은 분명히 안고 가시는 전략으로 부산 이경주 5번 최강 드라이버 강력한 우승 후보니까 내용 좋은 마필이니까 경제 중심에 세워서 다양한 승식을 통해서 가볍게 총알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경주의 1400m로 펼쳐지는 부산 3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호 강팀장의 부산 특급 승부처. 반드시 노려야 될 마필이 있습니다. 소위 얘기해서 칼을 가른 마필인데요. 배당도 끝내줍니다. 중배당 노림수를 둘 수 있는 아주 멋진 경주고 이번 경주를 위해서 정말로 정말로 열심히 준비한 마필이기 때문에 3창만 꽂아줘도 삼복승의 배당을 연출할 수 있고 우리 고객에게 반드시 노려야 될 사연 있는 경주가 바로 부산 3경주 기억하시고요. 자, 060-300-3773번 접속 후 3번 1번 누르시면 이번 부산 3경주 첫 번째 승부처죠. 1호 부산 특급 승부처에 대한 자세한 내용 녹음돼 있으니까요. 부산 3경주 많은 성원과 청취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반드시 좋은 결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아주 철저히 철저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주의 1600m로 펼쳐지는 부산 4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강 팀장의 1호 부산 메인 승부처입니다. 이번 경주 반드시 노려야 될 오랜 시간 노려왔던 마필이 있고요. 배당 또한 정말로 좋습니다. 내용도 좋고요. 준비도 끝났고요. 무엇보다 1600m이기 때문에 뚝심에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데 부산 4경주 이번 경주 뚝심형 마필 중에 이 마필은 분명히 노리셔야 돼요. 너무도 내용이 좋습니다. 준비가 정말로 정말로 잘했어요. 경주 전개 2점까지 있다는 점 분명히 기억하시고 부산 4경주 메인 승부처 멋진 승부 펼쳐보시길 바라며, 자, 060 300에 3773번 접속 후 3번 2번 누르시면 부산 4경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메인 승부처에 대한 배팅 전략까지 완벽하게 녹음해놨으니까 많은 청취를 부탁을 드리고 현장 예상까지 많은 응원과 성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주로 2000m로 펼쳐지는 부산 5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경남도 지사배 대상경주로서 서울과 부산의 암말 최강자들이 총출동하여 경주로 2000m로 최장거리로 자웅을 겨루는 상태. 자, 일단 서울 마필보다는 부산 마필의 무게중심이 더 쏠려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분명 서울에 있는 마필들 또 부산 원정을 노리는 마필들도 나름 준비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5번 터치 플라잉이라든가 12번 실버울프 이런 마필들은 분명히 경쟁력을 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약간 사이즈는 밀리고 파괴력 면에서 좀 아쉬움을 줄 수 있겠지만 능력상을 자세히 따져다 보면 5번 터치 플라잉, 12번 실버울프 결코 약하게 볼 마필들이 아니라는 점. 특히나 12번 실버울프 같은 경우는 정말로 정말로 굉장한 파괴력을 갖고 있어요. 출주주기가 좀 길어졌다는 점이, 그 점이 변수이긴 합니다만은 분명 걸음빠른 트인 상태이기 때문에 아낄 이유 없다는 점, 최선 다할 마필이라는 점에서 12번 실버 울프 요 마필은 좀 관심권으로 안고 가셨으면 좋겠고, 자, 부산 마필들은 굉장히 내용이 좋은 마필들이 많아요. 뭐 1번 산타 글로리아라든가 6번 슈프림 매직, 9번 뉴욕 블루, 그리고 13번 미즈마고까지 이런 마필들이 좀 더 높은 점수를 줘야 되는데 그 가운데 반드시 안고 가셔야 될 마필이 있다면 그 마필은 바로 6번 슈프림 매직입니다. 빠른 출전 속에서도 막강 잠재력과 파괴력을 분명히 보여주었고 또 훈련 상태가 직전보다 더 좋습니다. 직전 경기는 모든 조건이 악조건이었고 또 준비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기대에 못 미쳤는데 이번에만큼은 만반의 준비를 마쳤다는 점, 막강 추격 능력 2000m이기 때문에 더 유리하고요. 또 사토시 기수의 성실한 말머리가 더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부산 5경주 강력한 축으로 노려도 될 만한 마필 바로 6번 슈프림 매직. 빠른 추격 타이밍과 함께 2선에서 최대한 힘 안 배우고 직선 한 발 쓸 마필이에요. 이 점을 참고하셔서 6번 슈프림 매직 비장한 각오로 임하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생각하시고 부산 5경주 6번 슈프림 매직 부산 최고의 암말로 성장한 만큼 높은 점수 주시는 전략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13번 미즈마고도 외선 강공 승부가 기대가 됩니다. 부담 중량이 이제 좀 높아졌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근성 있는 마필이고 제2의 전성기를 예고하고 있는 만큼 13번 미즈마고 요 마필의 파괴력도 분명히 생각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며, 자, 부산 5경주. 자, 이번 경주는 물론 능력도 능력이고 전개도 전개지만 가장 중요한 건 현장 상태예요. 반드시 배팅 전에 현장 상태 꼼꼼히 체크해 보시는 거 부탁을 드리고, 현재까지의 내용을 보면 6번 슈프림 매직 요 마필은 분명히 좋게 나오고 있어요. 굉장한 자신감을 갖고 임할 수 있다는 점에서 부산 5경주 딱 한 마리의 관리마 또 관심 마필을 추천을 드린다면 그 마필 6번 슈프림 매직이니까 요 마필 중심으로 도전 마필 중에선 1번 산타 글로리아라든가 5번 터치 플라잉 내지는 9번 뉴욕 블루 그리고 12번 실버울프 13번 미즈마고 이런 마필들 속에 한 두 마리 정도 내지는 한 세 마리 정도만 연결해서 가볍게 6번 슈프림 매직으로 노림수를 두시는 그런 전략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부산 5경주 대상경주입니다. 저마다 최선 다할 마필들이고요. 너무 무리하게는 하지 마시고 반드시 반드시 현장 상태 꼼꼼히 체크하시고 접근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주 1400m로 펼쳐지는 부산 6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일요 부산 경마 하이라이트 승부처죠. 부산 끝장 승부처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노려야 될 아주 내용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배당도 정말로 좋습니다. 우리 고객에게 멋진 한 구라짜리 마번 안겨드릴 수 있는 정말로 좋은 경주 부산 6경주. 자, 060 300에 3773번 접속 후 3번 3번 누르시면 부산 6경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녹음돼 있으니까 많은 청취 부탁을 드리겠고요. 또 현장 내용까지 완벽하게 참고하시면 더더욱 멋진 적중, 멋진 승리 분명히 노려볼 수 있는 경주 부산 6경주. 저 역시 이번 경주 한번 강한 승부를 펼쳐볼 것으로 한번 마음가짐 단단히 먹고 있고요. 우리 고객님에게 반드시 멋진 적중을 안겨드려야 되는 사명감으로 정말로 준비한 경주 부산 6경주 많은 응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부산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승부경주 미리 듣기 내용이 좀 변경됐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섞어서 순서대로 3-3번 막 이렇게 혼란을 드렸었는데 이번 주 일요 경마부터는 부산 경마를 앞에다가 녹음을 좀 승부 경주 미리 녹음을 해놓고요. 그다음에 서울 경마 방송은 이제 뒤로, 서울 경마 미리 듣기는 후반부로 약간 혼란이 가져올 수 있겠지만 그건 이제 처음만 그렇습니다. 분명 그렇게 접근하시면 더 좋게 더 편하게 승부경주 미리 듣기 일요 경마 청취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말씀드리며 더 좋은 내용과 더 좋은 정보 그리고 믿고 때릴 수 있는 마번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고맙습니다.